수익 났다고 좋아했는데 정산해보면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아있는 느낌 많이 받으시죠? 사실 그 이유 굉장히 단순합니다. 수수료, 그리고 그 수수료가 남의 지갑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내가 낸 수수료인 줄 알았는데 실은 내가 모르는 누군가가 내 거래로 계속 수익을 올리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 블록핀에서 거래하면서 최대 수수료 칠십 퍼센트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남주는 구조에서 내가 직접 환급받는 구조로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방법은 하나, 셀프럴입니다. 제가 영상 고정 댓글에 올려드린 payback 해주는 플랫폼 테더맥스의 가입 링크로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가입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거 선택을 해서 회원가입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적고 나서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한 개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여덟 자리 이상이어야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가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referral code 확인해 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sign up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록핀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submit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넘어가 주시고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에 블록핀 로고 눌러서 Identification 눌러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Continue 눌러주시고요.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신분 인증 수단을 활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분증 앞면부터 찍어주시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서 셀프 인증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 끝났으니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핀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해외 거래소에서 테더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S 버튼 눌러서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비트겟으로 넘어가 주도록 할 거고요. 비트겟에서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주신 다음에 withdraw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라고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티알씨 이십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주소 입력하는 곳에 블록핀의 거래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밑에 나오는 이 수량 같은 경우에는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withdraw 눌러주시고 구글 오티피 코드와 핸드폰 혹은 이메일로 오는 인증 코드까지 입력을 해서 출금을 완료해 주시게 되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블록핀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블록핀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테더를 먼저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 눌러서 유에스디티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Available 밑에 화살표 모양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유에스디티엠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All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 상단에 보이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에 진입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로스 혹은 isolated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실 수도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레버리지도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레버리지는 몇 배로 설정해야 적당하게 거래할 수가 있을까요? 높은 비율의 레버리지일수록 이득을 크게 볼 수는 있지만 청산당할 위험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정도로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을 의미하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이 네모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Average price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을 의미하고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우측에 있는 티피에스엘 밑에 플러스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보이는 액션 밑에다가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고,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코인 다 똑같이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블록핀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일, 이 퍼센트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